아까 우리 신남 하나로마트 옆에 있는 정육점에서 산 고기예요. 네. 이렇게 두 덩어리를 준비해 가지고 왔고요. 지금 미리 이렇게 사과나무를 물에 담가 놨습니다. 좀 이따가 이제 숯을 피웠을 때 향을 좋게 하기 위한 준비이고요. 고기는 맞습니다.
훈연칩인 거죠?
예. 고기는 저희가 이제 항아리에다가 걸을 때 지금 이 상태로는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조금 사이즈를 줄이겠습니다. 이렇게 네 덩어리를 만들 거예요.
얘를 어떻게 항아리에 뭐 매달 수는 없을 거고.
예. 매달 거예요.
아, 매달아요?
예.
아,
이거를 저는 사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남은 철사나 이런 거 이용해 가지고 그냥 S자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걸어서 쓰는데, 오늘은 촬영이고 하니까 <laughs> 특별하게, 예. 다이소에 가면 1,000원에 몇 개야? 5개가 들어있습니다. 예.
음,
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이런 거 사서 걸어서 쓰시면 돼요. 뭐 밑간은 다양한 허브류나 뭐 있는 것들, 소금 후추만 있어도 사실은 다 돼요.
네.
외국에서는 머스터드 같은 거, 예, 머스터드를 막 이렇게 발라놨다가, 예, wrapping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그러죠.
음, 바르고, 예. 맞아요, 맞아요. 네.
예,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고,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오레가노가 있는데 얘 너무 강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, 예, 너무 저 향만 나서 잘 안 써요.
아,
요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다 좀 이따가 소금만 조금 더 밑간을 하고 그렇게 사용할게요. 얘는 놔두고 이제 지금부터 항아리,
제일 중요한,
예, 항아리에 숨구멍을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가보시죠. 자, 뭐 원리는 간단해요. 훈연을 할 건데 이 안에 구멍을 좀 내주면 돼요, 적당히. 자, 여기에다가 위에 이 밑에다가 구멍을 하나 요만하게 내줄게요. 이거 안 뚫려. 자, 그러면 그냥 얘를 가지고 몇 개를 뚫을게요, 구멍을. 그냥 뭐 원리가 어려운 게 아니고 숨구멍만 만들어주면 돼요.
뚫렸다. 됐어요.
잘 빠지려면 어디 올려놔야 되나?
아, 밑에. 밑에. 뭐, 저기 돌, 여기 옆에도 있어요.
그 걔는 어떤 용도예요?
이거,
아,
숯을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죠.
네.
근데 뭐, 살 필요 뭐 있어요? 만들면 되지.
음.